아무리 십 대들이 철이 없는 세상이라지만 어떻게 이런 지경까지 이르렀을까요? 최정아 기자님.
네, 지난 이십오일 밤 열한 시 반입니다. 경기도 여주시에서 일어난 사건인데요. 고등학생들이 길가에서 한 육십 대 노인을 학대하고 협박한 사건이 알려져 공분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행동만으로도 사실 굉장히 화가 나고 황당한 사실인데 이런 만행을 벌인 이유가 더욱더 황당합니다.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인도에 쪼그려 앉아있는 우비를 입은 한 여성이 보이시죠? 이 여성의 앞에 쪼그려 앉은 이 남학생 들고 있던 꽃으로 이 노인을, 이 여성을 때리기도 합니다.
어이구.
교복을 입은 남학생이 이 고교생, 고교생이 다름 아닌 담배를 사달라고 육십 대 노인을 요구하고 육십 대 노인에게 협박을 하고 있는 그런 충격적인 상황입니다.
어떻게 이게 지금 설명을 듣고도 믿기지가 않습니다. 해당 영상 직접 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네 남친 어딨어? 응? 샌들. 헤어졌냐? 헤어졌어? 응, 좀 들어가. 하지 말고. 아니, 담배 사줄 거야, 안 사줄 거야? 그것만 딱 말해. 다시 말해, 다시. 사줘, 안 사줘? 오야야야. 자리 옮기지 마, 여기.
나이가 몇 살이야?
나?
학생 친구 아니야?
열일곱, 열일곱, 열일곱.
근데 왜 어른한테 왜 이래?
니 몇 살이야?
나 육십이다.
니 무슨 띠야?
개띠다.
개띠? 아, 지금 내일부터 담배 사줘.
아, 진짜 웃기네.
박성배 변호사님, 정말 일부 철없는 진짜 무모한 학생들이라고 믿고 싶지만요. 정말 우리의 미래가 암울합니다. 어떻게 저런 짓을 할 수가 있습니까?
어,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현장에 있던 고등학생들이 모두 네 명입니다. 이 사건은 피해자의 신고로 드러난 사건이 아닙니다. 이틀 뒤에 한 주민이 학생들이 밤늦게 몰려다닌다는 신고, 이른바 우범소년 신고를 하자 현장에 출동한 경찰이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이 사건이 수면 위로 떠오릅니다. 이 경찰은 육십 대 노인을 여러 차례 폭행한 십 대 청소년 네 명 모두를 입건하고 조사 중인데 이들은 장난으로 그랬다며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면서 할머니에게 너무 죄송하다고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장난이요? 장난으로 저랬다고요? 어디 저 영상을 접한 뭐 피해자 본인은 말할 것도 없고 피해자 가족들이 보면 천불이 날 겁니다. 장윤미 변호사님.
그렇습니다. 지금 이 장면을 지켜보신 시청자분들도 마치 내가 모욕을 당한 것처럼 분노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피해 육십 대 여성 같은 경우에 이 학생들을 용서하기로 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학생들이 뭐 경찰 조사에서는 일단 죄송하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다라는 이유 때문에 선처를 하기로 했다는 건데, 다만 사람들은 이거는 선처할 사안이 아니다. 선을 넘어도 너무 넘었다. 이러면서 신상공개를 요청하는 청와대 청원까지 등장을 했고요. 모든 누리꾼들이 이 해당 학생들에 대해서 분노를 표출하면서 공분을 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최진봉 교수님,
예.
고등학생이에요. 다 할 거, 세상 돌아가는 거 다 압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이 행동이 죄가 될 행동인지 안 될 행동인지 다 압니다. 이게 장난이란 말로 넘어갈 가벼운 사안입니까 이게 지금?
절대로 아니죠. 어떻게 이게 장난으로 넘어갈 사안입니까? 저는 처벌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피해자분이 너무 이제 아이들이 어려서 그렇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이렇게 되면요, 앞으로도 이런 일 또 일어날 수 있어요. 아니, 어떻게 어른한테 한다는 소리가 이게 뭡니까? 아니, 뭐 남자친구 있냐? 뭐 띠가 무슨 띠냐? 몇 살이냐? 이게 무슨 정말 아니 인간성 자체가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저런 말을 하는 그 고등학교, 그리고요, 거기서 네 명 있었는데 촬영하는 친구들 옆에서 키득키득 웃으면서요, 뭐, 이, 아니, 진짜 웃긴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저걸 찍어서 또 어딘가 저 갖고 있는 것도 너무너무 웃기다고 생각해요.
네.
저런 사고방식과 생각을 갖고 있는 저런 이 애들이라면 저는요, 그냥 이거 용서해주고 절대로 해결 안 된다고 봅니다. 저 친구들이요, 나중에 또 저런 일을 하지 않을 거라 누가 보장을 하겠습니까?
네.
엄벌에 처해서 저런 일 다시는 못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네. 일단 해당 학교는 이 사실을 알고 있을까요? 관련 얘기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 징계는 결정이 되지 않았고요. 조사만 마친 상태고요. 어, 삼 주 됐고요. 네, 저희가 그 코로나 그 사 단계 격상되는 그 주에 저희가 맨 마지막 주였는데 전부 원격 수업으로 들어갔을 때 그때 전학으로 온 학생이었고요. 그때 처음 첫날 와서 하루 나와서 일 교시하고 무단으로 조퇴하고 집에 들어갔습니다. 이 학생이 전학 온 지 삼 주 등교하는 주간이 있었지만 이 학생을 본 거는 딱 한 시간? 시작은 했고요. 시작은 했고 저희가 결정되는 대로 뭐 그 결정 내용을 어, 홈페이지 등에 이렇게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엄격하게 그 처리할 수 있도록 그, 어, 노력하게 하시겠다고 지금.
지금 저 학생들의 행동 충격적인 더 분노를 사는 안타까움 더하는 내용이 있다면서요, 김유진 아나운서.
그렇습니다. 이 피해 어르신이 인근에서 채소를 팔면서 생계를 이어가던 것으로 알려져서 지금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게다가 영상 속에서 남학생이 폭행에 사용했던 이 물건, 그 정체를 알고 보니까 위안, 위안부 피해자인 이용녀 할머니를 기리기 위한 그 소녀상 위에 놓여있던 추모용 국화꽃이었던 것으로 알려져서 더 거센 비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철이 없다고 보기에는 사안이 가볍지가 않아요. 처벌 어떻게 될까요, 박성배 변호사님?
두 명 이상이 폭행, 협박 또는 강요한 사안입니다. 이 경우에는 폭력행위 처벌법이 적용되고 단순 폭행, 협박과 달리 반의사 불벌죄가 아닙니다. 할머니가 처벌 의사를 밝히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처벌이 가능하고요. 학교도 초중등 교육법에 따라 출석 정지 등 징계가 충분히 가능한 사안입니다.
자식을 잘못 키우면 부모도 회초리를 맞는다고 했습니다. 부모도 반성하기 바랍니다.